안녕하세요. 저는 3살 아들 하나 키우고 있는 30대 중반 아이엄마입니다. 평범하기만 하던 제 삶에 진짜 역대급 사건이 발생했었거든요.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글을 쓰게 됐습니다. 저 남편이랑은 대학교 때 미팅으로 만났습니다. 2대2 미팅이었고 저는 친구 땜빵으로 급 나갔던 미팅이었는데 남편 쪽은 남편이랑 절친 이렇게 둘이 났더라고요. 재밌었어요. 분위기도 좋았고 그렇게 연애를 이어졌고 결혼까지 했겠죠. 둘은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였다고 하는데 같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재수까지 했다고 할 정도로 소울메이트였어요. 데이트 자리에도 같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고 근데 남편 친구는 여자친구가 한 번도 없었어요. 오빠도 여자 만나고 그래 왜 맨날 우리 데이트하는데 쫓아나와서 이러냐? 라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야기하면 너가 소개 좀 시켜줘봐. 누구 만나기 싫어서 안 만나냐? 이런 식으로 넘어가고 했죠. 둘은 군대도 같은 시기에 다녀왔고 휴학하고 워킹홀리데이도 같이 가더라고요. 그때 남친이었던 남편이 저에게도 같이 갈래? 라고 물어봤지만 전 안 갔었죠. 제 친구까지 해서 4명 보는 경우도 있었고 제 친구들이랑 남편 이렇게 만나는 경우도 있고 했으니까 그렇게 크게 불만은 아니었어요. 왜 그런 말 있잖아요. 절친 한 명만 있어도 인생은 성공한 거라고 저는 그럴 만한 친구가 없어서 가끔은 남편의 우정이 부럽기도 했어요. 그렇게 저희는 꽤 오랜 기간 연애를 하고 결혼에 골인하게 됐죠. 결혼 준비하는 내내 남편 친구가 많이 도와줬어요. 남편이 당시에 차가 없었는데 친구가 차 태워주면서 집 알아보러도 같이 다녀주고 남편 턱시도랑 저 드레스 할 때도 같이 보러 가고 이렇게 쓰다 보니까 좀 이상하긴 하네요. 보통 여자 쪽 친구들이 저렇게 따라다니지 않나요? 저 때는 그냥 그런갑다 할 때였어서 저희는 도와줘서 고맙다고 양복도 해줬는데 이상하게도 그렇게 친한 친구라는데 사회도 보지 않고 축가도 부르지 않겠다고 했어요. 보통 제일 친한 친구가 사회 봐주고 그렇지 않나요? 걔가 말 주변이 좀 없잖아. 그냥 좀 그러네? 다른 친구한테 얘기했으니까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되라고 남편이 대충 둘러댔는데요. 결혼식 날 남편 친구 표정이 평소와 달랐던 건 정확히 기억을 해요. 제가 오빠 오늘 무슨 일이 있어? 오빠 얼굴만 보면 초상집 온 줄 알겠어라고까지 말했거든요. 저희는 하와이로 신혼여행을 갔고 일주일 여정 중에 이틀 정도 지났을 때였어요. 남편이 갑자기 표정이 밝아지더니 땡땡 왔대 하는 거예요. 남편 친구요. 그 오빠가 여기까지 왜 와? 우리 사진도 찍어주고 같이 놀랐지 장난해 이거 신혼여행이대. 자기 신혼여행이 뭔지 몰라? 왜 몰라? 신혼 첫날 밤도 보냈고 이틀이나 지났잖아. 안 그래도 슬슬 우리 둘이 놀기 좀 지루해지던 차에 잘 됐네. 같이 놀자 좋잖아 라면서 어린애처럼 신이 났더라고요. 뭐, 지루해? 나랑 단둘이 지낸 지 고작 이틀인데 이게 지루하다고?
나랑 있음 지루해서 맨날 땡땡 오빠 불렀던 거야? 저는 진짜 수비를 지르면서 화를 냈어요. 아무리 그래도 신혼여행인데 너무하잖아요. TV에서 연예인들 신혼여행에 친구들 따라간다는 거 보고 정말 개욕을 했었는데 저한테 그런 일이 생긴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말이 헛나왔다. 미안해. 근데 어떡하냐, 여기가 제주도도 아니고 비싼 돈 들여왔는데 가라고 할 순 없잖아. 그날 저는 몸도 안 좋고 기분은 더 안 좋고 해서 숙소에서 하루 종일 있었어요. 남편은 저는 본체 만체하고 친구 만나서 아주 신바람이 났더라고요. 밤늦은 시간에 들어와서는 오랜만에 되게 재밌었어라고 신나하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불청객이 된 느낌이었죠. 그 모습에 나 한국 돌아갈래라고 선언을 했고 남편은 화냈다가 무릎 꿇었다가 울고불고 빌고 그렇게 한바탕 난리가 났었던 밤이었어요. 결국 우리 보러 왔다는 사람을 당장 돌려보낼 순 없으니까 낮에는 각자 일정을 보내고 저녁 때 만나서 식사하고 놀자고 그렇게 합의를 보고 남은 일정을 보냈어요. 그 일 때문인지 남편 친구는 그때부터 저를 보는 눈빛이나 저를 대하는 태도가 눈에 띄게 냉랭해졌어요. 저도 곱게 보이진 않았죠. 오빠 아무리 그래도 뭐 신혼여행까지 따라오고 그러냐? 라고 했더니 따라와. 내가 나 너네 따라온 거 아닌데라고 당당한더군요. 그때만 해도 몰랐어요. 그 말의 의미가 뭔지. 한국으로 돌아왔고 다시 평범한 일상들이 이어갔어요. 남편은 회사 일이 뭐가 그리 바쁜지 평일에는 매일 야근이었고 주말에도 일이 있다면서 종종 출근을 했어요. 가끔 함께 쉬는 주말이면 늦잠을 늘어지게 자고는 게임을 하거나 영화를 보고 그렇게 하루 종일 집에서 뒹굴댔죠. 저는 데이트라도 하러 나가고 싶고 그랬는데 피곤해. 나중에 하자 말을 남에세 제 말을 씹었죠. 그 와중에도 하늘은 봤는지 별을 땄네요. 아이가 생긴 거예요. 임신 기간 중에도 여전히 남편은 바빴고 가끔 주말에 병원 같이 가주는 정도? 그것도 감지덕지했습니다. 그렇게 아들을 낳았어요. 아들 낳고 나니까 사람이 또 달라지더군요. 지 새끼가 예쁘긴 예쁜가 봐요. 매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주일에 한두 번은 일찍 들어와서 애 들여다보고 가끔은 목욕도 시키고요. 아이 데리고 바람 쐬고 오겠다고 저한테 집에서 푹 쉬라고 그렇게 아이랑 둘이 데이트도 종종 나가고 했어요. 이 남자가 철이 좀 드나? 했던 때였어요. 그리고 아이 돌잔치를 열었어요. 왼수 걷던 남편의 친구도 오랜만에 보았죠. 결혼하고는 안 보이더라고요. 정확히는 신혼여행이 이후 어색하게 인사를 나눴는데 저희 아이를 본 적도 없는 사람이 너무도 친근하게 아이 이름을 부르면서 아이고 아들 곳에 많이 컸네? 보고 싶었어 하면서 안아주고 친한 척 장렬하더군요. 뭐야 하고 말았었는데요. 돌잔치가 끝나고 남편이랑 친구가 아이를 안고 사진을 찍고 지랄들을 했어요. 둘이 부부인 줄 알겠어 뭐야 하면서 웃었더니 남편 친구가 정색을 하더군요. 제가 민망할 정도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죠. 이놈의 SNS라는 게 진짜 독약 같은 거예요.
몰라도 될 일들을 그렇게 알게 해주네요. 제 친구가 되게 다급하게 전화가 왔어요. 야, 너 남편 이거 어떻게 말았지? 왜 뭔데? 왜 그래, 우리 남편 뭔 일이 있어? 아니, 그니 남편 친구 있지. 대학 때 맨날 붙어 다니던. 어, 그 오빠, 왜? 아, 그게 그 사람이랑 너 남편이랑 완전 친하지? 뭔 소리야. 빨리 본론만 말해봐. 내가 인스타로 여기저기 파도 타고 다니다가 그 친구라는 사람 거를 우연히 들어가게 됐거든. 근데 이 남편 사진으로 도배되어 있더라고. 미친 게 왜 그러냐 진짜. 둘이 사귀냐? 전 웃으면서 말했어요. 그게 진짜 그런 것 같던데? 뭐, 친구는 전화를 끊고 링크를 보내줬어요. 직접 확인해보라고. 비공개도 아니고 떡하니 공개되어 있어서 누구나 볼 수 있는 계정이었는데 사진이 1000장도 넘게 있었는데 그중 거의 대부분이 남편 사진이거나 남편이랑 볼 부비고 있는 사진이거나 손잡고 있는 사진이거나 back hug하고 누가 봐도 럽스타그램이었는데요. 아무튼 지금 생각해도 헛구역질이 나네요. 그러면서 그중 몇 장이 저의 결혼 사진이었는데 남편 제일 친한 친구라고 저희가 친구 사진 찍고 특별히 한 장 더 부탁해서 찍었거든요. 그 사진을 올려놓고 제 얼굴에 빨간색으로 X 표시를 막 해놓은 다음에 네가 내 남자를 기어코 뺏어갔어. 눈치도 더럽게 없는 년. 그 와중에 나보고 사회를 보라고? 축가를 부르라고? 미친년아 내 남자라고 웃고 있는 네 입을 다 찢어놓고 싶다 이렇게 써놨고요. 더 소름이었던 거 제 아들 사진을 꽤 많이 올려놓고 내 남자 아들, 내 아들 하면서 하트를 뿅뿅 해놓고 우리 아들 정말 예쁘게 키워야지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육아일기를 거의 쓰고 앉아있더라고요. 이유식을 먹였네 쪽쪽이를 안 빠네 해가면서요. 심지어 남편이랑 친구랑 저희 아들이랑 셋이 찍은 사진까지 있더라고요. 저 모르게 데리고 나가서 뭔 짓을 한 걸까요? 저 쉬라면서 바람 쐬러 나갈 때마다 저놈이랑 애기를 데리고 장난질을 한 걸까요? 정말 피가 거꾸로 솟는다는 느낌 아세요? 저는 말로만 듣던 그 느낌을 그때 처음 느꼈는데요. 이건 배신감도 아니고 역시나 이런 느낌이었어요. 이것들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지만 설마 이런 사이거라곤 상상을 못했는데 저 새끼 뭐죠? 저는 일단 인스타 사진은 한 장 한 장 다 캡처했고요. 남편이 자는 동안 남편의 핸드폰을 열어봤어요. 이 놈은 다 지웠는지 사진 같은 건 안 남아있었는데 카톡이 세상에나 마상에나 저랑 부부가 아니라 저놈이랑 부부였나 보더라고요. 완전 이중생활 두 집 살림 중이었는데 그것도 모르고 저는 지금 생각해도 토할 것 같네요. 카톡의 마지막 대화 내용이 이번 주말에 우리 와이프 친정 간대. 아들 데리고 놀이동산 갈까?
였어요. 그래 놀이동산 가봐라. 제가 일부러 주말에 친정 혼자 갔다 올 테니까 아이 좀 봐달라고 밑밥을 깔아거든요. 덥석 무는 것 좀 보세요. 저 혼자는 감당 안 될 듯하여 SNS 제보해준 친구에게 도움을 청했고 정신 나갈 저를 위해서 친구가 사진 촬영과 동영상 촬영을 담당해주기로 했습니다. 토요일 친정 가는 척하면서 친구 집으로 향해 꼭 놀이동산에 미리 가서 기다렸어요. 혹시나 시작도 전에 마주치며 어쩌나 걱정을 하면서 에버랜드같이 큰 놀이동산 아니고 그냥 작은 애기들 가는 공원 겸 놀이동산이고요. 여기저기 둘러보다가 한 벤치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면서 친구랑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 진짜 안 보고 싶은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둘이 손을 포개서 유모차를 같이 밀고 있더라고요. 미친놈들 보는 눈이 쪽팔리지도 않는지요. 둘이 아이컨택하면서 웃고 남편이 그 남친놈의 어깨를 감싸고 저희는 그저 둘이 데이트하는데 필요한 도구처럼 보일 지경이었어요. 세상에 둘밖에 없는 거 마냥 세상 행복해 보이더군요. 게이라서 욕하는 게 아니고요. 저를 속였다는 거, 제가 사기를 당했다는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저 놈은 가정이 있는 놈이라서 욕한다는 거, 이게 팩트예요. 저는 더는 못 참고 야 하고 소리를 질렀죠. 제 목청이 좀 좋았나 봐요. 그들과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순간 멈칫하더니요. 저는 일단 유모차를 친구에게 넘기고 들고 있던 커피 뚜껑을 따서 남편 얼굴에 쏟아부었어요. 그리고 뺨을 세게 갈겼더니 주변에서 어마어마하고 난리였고 남편 친구 놈은 벙쪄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뭘 봐? 니들 뭐하냐? 겁나 아름다운 한 쌍의 바퀴벌레들이네. 니들 사귄다며. 내가 방해했다며. 야, 또라이 개새끼들아. 그럼 당당하게 니들 둘이 사랑하지 그러셨어요. 왜 나는 끌어들인 거야, 더러워 죽겠네. 커피를 뒤집어 쓴 남편에게 물어봤어요. 너 나랑 결혼 왜 했냐? 니네 아들 낳아줄 사람 필요해서 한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사랑하니까 결혼했지라고 대답하자 친구놈이 뭐 사랑한다고? 너 그런 말 나한테 만나기로 약속했잖아. 이지랄 옆에 사람들이 웅성웅성 됐는데 제가 옆에 음료수를 들고 있던 여자분한테 죄송한데요. 제가 바로 다시 하나 사드릴게요. 하고 뚜껑을 열어서 그 친구 새끼 얼굴에 똑같이 부어줬어요. 그리고 똑같이 싸다기를 날려줬죠. 아이고 영혼에 단짝이시더니 마침 뒤집어 쓴 게 콜라네. 색깔도 깔맞춤이다. 둘이 그래서 내 아들을 니들 아들인 것 마냥 데리고 이렇게 신혼부부 코스프레하고 공원 나들이 나온 거야. 너 야근이고 주말 근무고 개뻥이지? 이 새끼랑 살림 차렸냐? 가보자 가보자고 지들도 꼴이 말이 아니고 주위 시선도 창피하니까 일단 나가야겠다고 생각했는지 고개를 푹 숙이고 나오더라고요. 아참 시부모님께 제가 미리 연락을 드려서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계셨거든요. 아들이 이런 거 아셨냐고 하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저도 곱게 부탁을 드리는 거니까 오셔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라고 했죠. 주차장으로 나오니 시부모님 눈이 진짜 휘둥그레지쳐서는 이게 무슨 일이야?
라면서 극대노하셨고 그 뒤로는 아버님의 타임이었어요. 진짜 막 두 놈을 두들겨 패시는데 날라차기까지 하시더라고요. 아버님 진두지휘하에 그 두 놈 살림집까지 확인했는데 아주 가관이었어요. 그냥 둘이 부부였어요. 저는 들러리, 남편은 주로 그 집에서 생활한 듯 했고요. 시어머니는 뒤 못 잡고 쓰러지듯이 주저앉아 버리셔서 따라왔던 제 친구가 어머님을 모시고 병원까지 가느라고 그날 진짜 고생을 많이 했죠. 그 모든 과정을 다 촬영해준 친구 덕분에, 그리고 부모님까지 증인이 된 덕분에 저는 이혼은 개뿔 혼인무효소송을 진행하기로 했고요. 남편은 자기는 양성애자라고 진짜 저를 정말 사랑해서 결혼한 거라고 사기 아니라고 하는데 양성애자고 지랄이고 아무튼 양다리에 두 집 살림한 거 맞잖아요. 그리고 결혼할 때도 둘이 사귀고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도대체 나른 결혼을 왜 한 건지 진짜 애 때문에 한 건지 아무튼 그때 당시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제 주변에 그 과정들을 다 봐온 친구가 몇 명이 있고 그 당시 사진이 몇 장인데요. 그래서 사기죄로 고소로 넣었고 사기 결혼으로 인한 위자료 청구 소송까지 진행 중입니다. 저희 아이 사진이랑 제 사진 함부로 올린 놈은 초상권 침해로 명예훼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걸었고 상간남인지 상간녀인지 아무튼 남편이랑 바람난 거니까 위자료 청구 소송을 걸었고 지금 상황이 난리도 아니에요. 저희 부모님이 아시고는 정말 한바탕 난리 부르스가 났었고 아빠가 인맥을 총동원해서 이쪽 분야 전문가이신 변호사님을 소개해 주셨거든요. 알아서 해달라고 맡긴 상태고 저는 지금 휴직계 내고 친정서 지내면서 멘탈 회복 중입니다. 지금도 하루에 몇 번씩 헛구역질을 할 만큼 저는 충격이 매우 큰일이었어요. 전 진심으로 사랑해왔기 때문에 멘탈 회복하는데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그게 정말 억울하네요. 나 혼자 사랑했고 나 혼자 이렇게 아파야 한다는 게요. 그 둘은 군대도 같이 가고 어디든 같이 가더니 이제 법원에도 같이 손 붙들고 가겠죠? 아이는 제가 혼자 어떻게든 잘 키워낼 거예요.